안녕하세요. 나보, 나보한국사의 강사 구나경입니다. 오늘은 칠판이 시작부터 빼곡히 들어차 있죠. 그건 조선시대 임금 이름을 쭉 늘어놓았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자, 오늘은요, 이 조선왕조실록, 설민석의 조선왕조실록을 보고 썼긴 썼는데요. 일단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태조는 이성계 다 아시겠죠? 정종 이방과,
그리고 이경이란 이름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요, 이게 어떤 가족관계냐면은 태조가 먼저 아버지라고 하면은 이게 이 둘이 아들입니다. 아들. 얘 둘째, 그리고 태종이
막내입니다.
네.
그리고 세종은 태조의 셋째 아들입니다.
태, 태종의 셋째 아들이고요.
문종은 세조의 아, 세종의 아들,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려가고, 그 다음 여기에서 이렇게 내려가고, 이게 여기서 또 내려가고, 문종의 아들이 단종인데,
단종, 단종은 이 다음 왕 세조는 단종의 아들이 아니라 단종의 삼촌입니다.
네, 세종의 아들이죠.
그리고 예종도, 예종은 세조의 아들입니다.
네. 이렇게 아들로 가다, 아들로 가다, 아들 가다.
음, 성종은 예종의 조카입니다. 자을산군이라고 했죠. 연산군은 성종의 아들이고 중종은 연산군과 형제 사이입니다.
네, 형제 사이. 네, 여기까지 내려가죠.
암튼 이렇게 해서 많이 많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네. 거기서 특별한 데는 영조가 정조의 아빠가 아니라 할아버지, 할아버, 할아버지입니다. 할아버지.
여기서 조금 슬픈 이야기를 하자면 영조의 원래 아들은 사도세자였습니다.
네, 하지만 사도세자는 귀주에 갇혀서 죽게 됩니다. 팔 일 만에. 그래서 정종은, 어, 막으려고 했지만 영조는 그렇게 그냥 사도세자를 귀주에 가둬버렸죠.
실패를 했고
네, 일단은 그러면 여기까지 나눌 수 있겠고, 고종부터는 이제 대한제국.
이 이루어집니다.
네, 여기는 대한제국이고요. 여기는 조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선은 한 여기까지 정도라고 보면 돼요. 철종까지 조선이고, 한 고종, 순종쯤은 이제 대한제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름을 다시 살펴볼게요. 태종은 이방원이고 세종은 이도, 문종은 이향, 단종은 여기서 쭉 두 글자로 가다가 이홍이, 그리고 뒤로 쭉 다시 두 글자입니다.
네.
이유, 이황, 이황, 그 여러분이 아는 철학자 왕 아니고요. 이혈, 이흉, 이혁, 이호, 이환, 이균, 그리고 이연, 이혼, 예, 이종, 이호. 여기서 보면 이호가 두 명 나오는데 한자가 다, 달라요.
네, 이 호자랑 이 호자랑 이게
한자가 다릅니다. 이,
자, 다름. 네, 한자가 다르고.
오해하지 마세요.
네.
이연, 이순, 이윤, 이금, 이산. 이 이산은 옛날에 이산이란 이름을 한 드라마도 있었죠. 이공, 이환. 그리고 나중에 이 밑에는 이원범이 원래 이름이었다가 나중에 이변으로 바꿨습니다.
네.
그리고 고종은 다, 고종부터 다시 두 글자입니다. 이희, 이척.
네, 일단은 이렇게 살펴봤고요.
이 이름들과 얽힌 재미있는 이야기들은 다음 강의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알다시피 태조 이성계, 정종 이방과 태종 이방원, 세종 이도, 문종 이항까지는 알아둬야 됩니다. 그래도 그래도 시험 문제에 대비하려면은 이 정도는 알아놔야 되겠죠?
그리고 후기에서 알 왕이 한 명 있다면 이산입니다.
네, 이산과 이금은 꼭 알아야 됩니다. 근데 얘가 좀 더 중요하죠?
그리고 이윤도 나중에 장희빈의 아들 이름이 무엇, 이름이 무엇이냐 할 때도 이, 있습니다. 철종은 이원범이란 이름으로 많이 출제될 거예요. 이변이 아니라.
네, 여기부터 어 그러니까 천삼백구십이 년에 세워져서 천구백십 년이 됩니다. 여기까지 조선이고 정확히 몇 년인가 하면은 계산해 보도록 하죠.
일구일공에서 일삼구일을 빼면 잠깐 멈춰.
네. 잠깐만요. 네, 잠깐 좀 쉬는 타임이었고요. 네.
정확히는 오백십팔 년입니다.
네, 오백십팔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조선입니다.
조선.
조선.
네, 고려는 사백구십팔 년의 역사를 갖고 있고,
조선이 제일 많다고 봐야겠죠?
네.
그렇지만 선사시대가 훨씬 더 많아서 좀 말하자면 우리나라를 백 세로 시작한다면 구십구 살까지는 선사시대고 나머지 일 년이 삼국시대부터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까지랍니다.
네, 만약 그렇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어, 조선하고 고려 때가 제일 길었는데 일단은 오백십구 년이라 했죠? 오백십구 년, 오백십팔 년이요?
십팔 년입니다. 네.
오백십팔 년이면은 이제 고려는 구백십팔 년에 세워져서 천삼백구십이 년에 멸망하니까
계산을 해보면
네, 사, 칠에 사, 사백칠십사 년.
사백칠십사 년
네, 사백칠십사 년이고요. 이걸 더하면은 네, 이게
구
네, 천구십이 년 정도가 조선과 고려의 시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천 년 정도 되니까 신라 정도 되겠죠? 신라의 길이 정도?
어, 잘한다!
그리고 어, 이천 년 정도, 천 년 정도가 이제 삼국시대이기 때문에 이천 년 정도가 이제 삼국시대부터 후백제 시대까지, 후백제하고 고구려하고 신라 시대까지 해서 다 하면은 뭐 그렇겠네요. 백 살.
반만 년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오천 년 정도라 할 수 있겠죠, 대략?
네, 대략 오천 년이고 선사시대로 따지면 구석기, 신석기 뭐 이렇게, 이렇게 철기, 청동기 뭐 이렇게 있으니까 먼저 그렇게 계산해 보면은 먼저 칠십만 년에다가 아, 한, 한 칠십만 년 정도라고 볼 수 있겠죠?
그만큼 우리 역사는 깁니다. 여기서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은 다음 강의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강 끝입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